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감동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laughs> 영상을 찍어가지고 어색하네요. 영상 이렇게 얼굴 들여내고 찍은 거는 벌써 한 삼, 사 개월 된 것 같은데, 그냥 근황에 대해서 좀 이렇게 오랜만에 지금 영상을 좀 올려볼까 해가지고 쑥스럽네요. 간만에 <laughs> 카메라를 들이대니까. 어, 조금, 어, 영상을 조금 쉬면서 마인드적으로 조금 휴식을 가졌어요. 어, 그 첫 번째 이유는, 어, 영상을 꾸준하게 올려봤자 아시다시피, 어, 똑같은 내용들이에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어, 노래적이나 발성적으로 영상들을 올리는 것들은 결국에 보컬 트레이너의 마케팅밖에 안 되는 거고, 실질적으로, 어, 노래나 발성적으로 여러분들이 늘고 싶다면은 근본적인 기초 발성을 연습을 꾸준하게 하셔가지고 정말 쌓아 나가셔야 노래가 우리가 시간이 조금 지났을 때, 여러분들 앞으로 오 년, 십 년 후에도 노래하실 거 아니에요. 지금부터라도 기초를 조금씩 쌓아 놓으셔야 나중에 제 노래 실력이 몇 년 지나서 분명히 늘, 늘어 있는데, 그런 것들 말고 그냥 단순하게 우리는 노래방 가서 노래 가끔 부르고, 그 다음에 뭐 내가 가끔 어쩌다가 어, 노래 좀 구미가 땡겨 연습해볼 마음이 생겼어. 그럴 때 가끔 영상을 찾아보시기 때문에, 그러면은 어차피 또 제 자기만의 해소용밖에 안 되는 거예요. 정신적인. 정신적인 해소용밖에 안 되는 거고, 영상들은 실질적으로 노래가 늘진 않죠, 현실에서. 그런 오류들이 있기 때문에 영상을 제가 꾸준하게 막 이렇게 발성적인 영상 많이 올렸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 계속 올려봤자 뭐 새로운 것들, 방법, 감 잡는 방법들 이런 것밖에 안 나오지, 근본적으로는 결국에 기초가 가장 중요합니다. 기초가 쌓인 후에 그런 기초 연습을 하면서 감이 안 잡힐 때 가끔 영상 보는 거지, 그런 영상들로 우리의 근본적인 그런 실력들을 대체할 수는 없어요, 절대로. 그래가지고 영상을 좀 쉰 이유도 있고, 어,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인들 분들이 되게 굉장히 많이 와요. 가수분들도 오시지만 가수분들 그래봤자 다섯 분 정도, 그리고 일반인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노래를 연습을 한 다음에 노래방 가서 또 노-, 노래하고 이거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제 학생들을 다 데리고, 어, 버스킹 공연을 자주 나가고 있어요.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은 날씨가 조금 추워갖고 쉬고 있는데, 어, 아무래도 노래를 배운 다음에 버스킹을 나가면은 굉장히 용기도 많이 얻고, 그 다음에 저를 믿고 또 제가 멱살권 끌고 간단 말이에요. <laughs> 무조건 하자고 공연. 어느 정도 기초가 쌓이고 노래 실력 조금 되면은 무조건 용기만 조금 내면 나갈 수 있어요, 버스킹을. 근데 대부분 이제 혼자 뭔가 <clears throat> 버스킹을 할, 할 용기도 안 날 뿐더러 그런 계기도 없고, 그 다음에 내가 뭐 장비도 없을 뿐더러, 그렇기 때문에 버스킹 같은 경우는 좀 나가기 어렵죠.
그래가지고 정말 판을 완전 깔아줍니다. 장비도 정말 좋은 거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심지어 가사도 저희가 모니터로 해줘요. 티비에서 나오는 것처럼. 아, 모니터도 <laughs> 실제로 갖다 줘갖고 가사도 다 보여주기 때문에 정말 노래만 하면 돼요. 그래서, 어, 요즘에 학생들이랑 굉장히 즐겁게 버스킹 공연도 하고 있고 신촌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학생분들 제가 뭐 이렇게 유튜브를 좀 이렇게 영상을 많이 안 올리고 하면은, 어, 또 그런 생각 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게 뭐 레슨이 많이, 많이 요즘에 좀 쉬나, 뭐 레슨을 좀 안 하나? 그렇지 않습니다. 레슨이 너무 많아가지고 영상을 굳이 제가 그런 어그로성 영상들이나 그런 거는 제가 웬만하면 안 올리려고 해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음, 그리고 저는 제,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스타가 되는 게 아니고 전 트레이너일 뿐이에요. 트레이너, 유튜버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영상에 대해 그런 유튜버 구독자에 대해 그런 욕심도 많이 없고, 어, 실제로 저를 좀 노래적으로나 발성적으로 고민이 많으신 분들, 정말 필드에서 뛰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그리고 일반인들 중에서도 정말 좀 심도 있게 공부하시고 좀 늘고 싶으신 분들이 영상을 찾아보고 많이 오세요. 그래가지고 그런 분들이 많다 보니까 단골 학생분들이 굉장히 많고 하다 보니까 제가, 어, 딱히 막 이렇게, 어, 영상을 많이 올리지 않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제가 또 트레이너들을 이렇게 양, 약, 육성을 해가지고 제 서브 트레이너로 쓰거나 그렇지 않기 때문에, 어, 학생을 나눠주고 그러지 않아요. 절대 제가 다 일 대일로 무조건 서브 트레이너 없이 제가 수업을 하기 때문에, 어, 단골 학생분들도 많고, 그 다음에, 어, 굳이 제가 영상을 많이 올려가지고 영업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영업을 많이 하려고 했으면 쇼츠 영상으로 저도 막 발성 어떻게 감 잡는 뭐 이런 거 많이 올렸을 건데 저의 취지와는 맞지 않아요. 저는 트레이너를 굉장히 오래 하고 싶고 그런 일, 일회성적인 레슨을 하고 싶진 않아요. 감 잡는 방법으로. 실제적으로 보컬 레슨이라고 하면은 오셔가지고 감 잡는 법뿐만이 아니고 <clears throat> 감 잡는 법에서 끝나면 안 돼요. 감을 잡은 후에 한 시간 수업이면 저희 같은 경우는 오십 분을 발성 연습을 한 다음에 진짜 십 분 동안 노래를 해봐요. 초보 때는, 초보 때는. 그래갖고 소리가 어떻게 달랐는지 느껴져, 느껴보고 내 발성의 실력이 어느 정도 늘었는지 정말 느껴보고 그런 거를 원하는 게 제 레슨 방식이지, 막 감 잡는 법 막 해가지고 계속 조금 이 친구의 뭔가 정신적인 거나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주고 궁금증을 해소시켜주고 끝나는 레슨, 그런 게 절대 안 하기 때문에 저는 그런 방향을 지향하지를 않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좀 이렇게 실력이 정말 늘고 가수분들은 정말 방송에도 나가고 필드에도 뛰잖아요. 그 정말 아, 저를 믿고 와주시는 것만 해도 너무 감사드리는 부분들이 있고 그런 거에 보람을 좀 느끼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조금 예전보다는 레슨을 어, 아, 그렇다고 막 적게 하는 건 아니지만 좀 여유롭게 하려고 마음적으로도 이렇게 어, 리셋을 좀 하고 있고, 제가 레슨을 지금 뭐 저보다 훨씬 선배님들도 많이 계시지만 어, 칠 년, 제가 지금 서른 이제 아홉이니까 아, 벌써 팔 년 됐네요. 팔 년 레슨한 지 팔 년 정도 됐는데 팔 년 동안 거의 쉬지 않고 이렇게 풀로 레슨을 하다 보니까 어, 조금 힘든 부분도 있어갖고 조금 마인드를 조금은 여유롭게 옛날보다 하고 있어요. 음, 어쨌든 일반인들 분들 중에 정말 노래 연습 좀 하셔갖고 버스킹 같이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 레슨 받으러 오시고, 그다음에 조만간 제가 또 기초발성 클래스도 해야 되는데 제가 <laughs> 요즘 시간이 많이 없어갖고 레슨이 다 차 있어가지고 어, 지금 열지를 못하고 있어요. 계속 벌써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연지가. 어, 좀 더 넘은 거, 넘었나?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것도 조만간 또 한번 열 거고, 음, 어쨌든 보컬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러분들 힘들고 귀찮은 거 다 알죠. 근데 노래는 예체능이에요. 내가 꼼수, 꼼수를 부리거나 뭔가 열심히 안 하고 싶은데 잘하고 싶어 라든지, 뭔가 내가 욕, 어, 욕심은 큰데 노력이 적은 그런 마인드를, 이 세 가지를 갖고 계시다면 노래는 절대 늘지 못해요. 이건 팩트예요, 팩트. 절대 늘지 못해요. 그리고 자꾸 꼼수 같은 거를 부리려고 하시는 분들 절대 늘, 노래 늘지 못합니다. 절대로. 힘들어도 정말 한 시간, 두 시간 같이 발성 연습해보고, 그 다음에 내 소리가 어떻게 변했는지 보고, 그게 정말 감 잡는 거지, 내 소리가 나오는 딱 결과물이 나와야 정말 감을 잡은 거지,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이런 느낌이구나, 이거는 여러분들 돈 내고 안 배우셔도 다 할 수 있어요. <laughs> 다 의미가 없어요. 트레이너가 옆에서 헬스, 헬스 트레이너처럼 정말 하나, 둘, 셋 같이 해주고, 이게 정말 될 때 이 사람의 몸이 변하는 것까지 보여줘야 정말 트레이닝이 된 거지, 그 막 감잡는 부분은 답, 답이 안 나와요. 왔어? 인사 한번 하고 가. 영, 간만에 영상. <laughs> 네, 어쨌든 저희는 어, 조금 이렇게 꾸준한 방법, 반복 훈련을 통해 갖고 올바른 방법을, 어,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한 반복 훈련을 통해서 정말로 퀄리티 있게 만드는 그런 곳이니까, 정말 노래가 정말로 늘고 싶으신 분들은 어, 찾아주시고, 음, 어쨌든 오늘은 근황에 대해서 좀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이런 제 개인적인 좋은 그런, 어, 내용들도 있어요, 솔직히. 근데 말이 무거워, 입이 무거워 된다고 사람이. <laughs> 그래가지고 어쨌든 뭐 다른 말씀 못 드리지만 제가 뭐 재산도 이렇게 많이 불렸고, 그다음에 어, 또 그런 것도 있고, 좀 조, 조만간 또 결혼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좋은 것들이 있으면은 제가 영상으로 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쨌든 제가 유튜브 영상을, 레슨 영상을 올리지 않았는데도 많이 학생분들이 꾸준하게 찾아주셔가지고 정말로 너무 <laughs> 감사할 따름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원하던 그런 레슨 방식이에요. 막 쓸데없는 말이나 막 감 잡는 법으로 여러분들 여기 현혹하지 않고 현혹시키지 않고, 그다음에 정말로 와가지고 실력이 늘어가지고 공연도 같이 하고, 저는 이런 거를 원했기 때문에 어, 정말 취미로 노래 연습을 하시는데 정말 가서 버스킹도 하고 좀 공연도 해보고 싶고 하신 분들은 어, 찾아주시고, 버스킹 그거 솔직히 별거 아니거든요. 나가기가 용기가 안 나서 어려운 거지. 버스킹 나가는 학생들 보면은 뭐 한 달 배우고 나가는 친구들도 있어요. 기초 조금 해가지고 막 쫄아 있는데, 아, 이 정도면은 내가 옆에서 도와줘갖고 좀 할 수 있겠다 하는 친구들 바로 나가기도 하고 그래요. 정말 재밌죠. 그러면 이제 동기부여가 돼가지고 더 열심히 해요. 저는 그거를 바라는 거거든요. 이 친구들 버스킹 나와서 노는 것도 있겠지만 노는 게 끝이 아니고 뭔가 동기부여가 되고 밖에서 노래해봄으로써 정말 어, 보람도 느끼고 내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 부족한 면도 느끼고 그러면서 성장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형님은 어, 제가 그랬어요. 나이가 좀 있으신데 노래 실력이 이제 조금 많이 올라오셔갖고 식구분들도 데리고 오시고 이게 부모님도 모시고 오라고 했더니 공연 때 <laughs> 정말로 장모님도 이렇게 모셔서 같이 공연도 구경하고 부인분과 자녀분들 모셔서 같이 박수 구경도 하고, 아, 너무 보기가 너무 좋아요. 그런 거 보면은. 어쨌든 어, 뜻이 있는 분들은 정말로 열정을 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좋죠. 인생에 한번 이거 정말 버스킹 같은 공연 같은 거는 누가 판 깔아주지 않으면 정말 어려워요. 아무나 할 수 없고. 그리고 나중에 나이가 먹어서 시간이 지나면은 정말 본인한테 큰 추억이 될 거고 큰 인생에 정말 도움이 될 겁니다. 어쨌든 여러분, 어, 오늘 이 주저리주저리 이런, 이런 얘기 해봤는데 어, 감사드리고, 또 좋은 소식 있으면 제가 전달해 드리고, 그다음에 노래 영상 같은 것도 어, 뭐 질문 같은 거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고 하면 제가 또 영상 남기고 하겠습니다. 어쨌든 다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늦었는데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이, 이 영상 이후로 또 버스킹 영상 이 회차 때 올라간 거 다 이거 올려드릴 건데 그건 다 한번 구경해 보시고 어, 어쨌든 영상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학생분들 열심히 또 노래 연습해갖고 나가는 거니까. 아셨죠? 감사합니다.